오늘은 역사적인 저희 토종벌 벌통을 분봉하는 날입니다. 제가 초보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래서 아주 고수님들을 모셨습니다. 여기 아주 이게 토종벌은 아니지만 양봉의 대가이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자기 소개하시고.
예, 계룡에 살고 있는 정혜성입니다.
예.
오랜 공직생활 하다가 한 10여 년부터 양봉 입문했는데 지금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했어, 지금 조금은 했지만은 아직도 초보입니다. 계속 배우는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계룡에서 벌을 좋아해서 벌과 함께 사는 순애입니다.
예, 예. 또 여기는 그 남편.
그냥 남편입니다. 오늘 그냥 전 따라왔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작업할 내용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4월 때 이제 여기에 벌이 조금 있었는데 이것을 키워 가지고 여기까지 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통이 된 거죠. 근데 이제 벌이 꽉 차니까 두 통을 더 제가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짜리 통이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게 문을 열어보니까 이게 가득 찼어요. 그래서 자연분봉이 일어날 것 같아서 그러면 자연분봉이 일어나기 전에 인공분봉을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 오늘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이걸 잘라 가지고 이 두 개가 이제 벌이 내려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 이렇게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넣어 가지고 이 원래 통은 저쪽으로 옮기고 이것을 갖다 놔두면은 외근했던 벌들이 이 통으로 다 들어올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세력이 형성되고, 그 다음에 이 원벌통은 이제 왕이 이 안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밑에는 잘려서 나갔지만은 여기 또 통을 만들어 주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벌을 이제 또 벌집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이제 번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
번식. 네.
괜찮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이제 예, 그래.
좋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가다가 잘못된 거 있으면 서로 의논하면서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 준비를 해놨는데, 예, 이제 열어보면은, 벌집이 여기서부터 꽉 차서 밑으로 지어야 되는데, 이제 처음에 시작을 여기서부터 조금 했기 때문에 아마 밑으로만 계속 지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벌들을 다 이제, 이게 덮어가지고 저리서 옮겨놓고 있는 벌들은 밑으로 다 밀어내고 위에 것을 자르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을 예, 그 바닥만 좀 잡아주세요. 예. 이거 해가지고,
바닥을 좀 보여주시죠.
오, 벌이 많네요.
바닥을
예, 벌이 아주 많습니다. 예.
네. 오, 진짜.
그래서 이것도 통을 없애고, 여기다가,
반대로.
이거 이렇게 잡아.
예. 예, 이렇게 하면 임시 거치가 됐죠.
네, 여기도 또.
그럼 이제 이게 원래 있던 모습은 거꾸로 모습이 되겠죠.
그렇지.
예, 거꾸로 됐는데, 여기까지 이제 벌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벌들을 밑으로 이제 몰아내고, 다 밀어내고, 아까 이거 빈통을 두 개 있으니까 이 통 안으로 전부 들어가면은 왕까지 이 지금 위에 있는 이것만 잘라가지고 이제 옮기려고, 예, 그런 예정입니다.
예, 옮기겠다. 예.
그래서 이것을 밀어내는 방법은,
훈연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훈연기가 있어야지.
한봉하시는 분들은 훈연을 안 쓰고 이렇게 다 이거
음,
예,
불더라고요.
음,
예, 이렇게 하면 이거 멋지지 않습니까?
네.
깨끗 노랗게.
딱 밑으로 내려가네.
예, 그러면 이제 이제 아까 그 두 개를 놨기 때문에 그 공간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 다 내려가는 거죠.
음,
예, 네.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
자, 이제 카메라에 한번 와보세요.
음,
그러면은 지금 여기 층계다리를 이렇게 꽂아놨잖아요.
네.
음,
예, 층계다리를 꽂아놨으니까 이 벌집들이 여기에 이제 다 걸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 근데 좀 더 덜 내려갔네요. 아직. 얘들 이제 올라오지 못하도록.
내려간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갔겠죠. 예?
예.
그럼 이제 왕은 밑에 내려갔으리라 생각하고, 이제 끊고자 하는 이
끊어. 예.
네.
지점에서 이제 제가 그것은 나사를 풀어야 돼요.
나사 불려야 되겠는데.
네.
예.
여기 나사.
거기 앞에 떠들어야겠는데.
아니, 이런 건데.
이쪽, 예, 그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아, 자, 일단. 네, 네, 풀어줘.
이쪽에.
네. 거기 바닥에 옆에다 놔두시면
여기요. 여기 바닥에다.
예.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칼을 가지고
끊어.
이것을 이제 자르는 겁니다. 그러면
예.
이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네.
이쪽으로 하면 밀려가 버리니까.
그렇겠네. 네.
아, 예.
지금 여기 봉판도 있어요. 새끼 나서.
예, 그래서 그쪽 한번 간지러 보세요. 저 끝에. 천천히, 천천히. 이게 흔들리니까. 예. 예. 이제 됐습니다. 이제 됐죠?
이렇게 해서.
예.
됐어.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5장이니까 하나는 2장, 하나는 좀 작은 것은 석 장 이렇게 해서 한번 옮기겠어요.
예. 예. 큰 거 2개, 작은 거 3개.
예, 예, 그렇게 옮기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뜨면은 이제,
아, 이게 3개야.
다 지금 봉판이네요.
아, 공판이네.
네.
예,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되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 먼저 놓고, 이쪽에다 놓고 두 개를 해, 이제 여기 이쪽으로 몇 개 옮기고, 예.
옮기고.
이제 요것을 잡아당기면서, 아니, 이제 잠깐만, 이거 이제
이렇게 하나씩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같이 잡으면 또 하나 빼고?
아니, 천천히. 이게 밑으로 빠져버리니까.
응.
제가 이제 칼, 저쪽, 네, 그거 좀 잡아당기세요.
이건 안 되네.
네. 잠깐만. 네.
아직 안 빠졌나요?
아이고, 잠깐, 잠깐, 잠깐. 아, 밑으로 떨어졌다.
오,
잠깐, 잠깐 들어가지고, 예,
들으셔야 되겠네요.
여기.
끄집어 들면 됩니다. 예, 아까 이제
약할 것 같아요.
부드럽다.
부드럽죠?
예, 이게 봉판이.
그러면 이제 요석은 이제 거꾸로
예.
이제,
그쵸.
거꾸로 끼워놓으면 이제 이게 높이를 맞게 해서
예. 끼워놓은.
이제 이렇게 이제 한 개가 됐죠? 한 개 옮겨갖고.
또 이제
어.
이제 그 다음 이제
추가 하나 하면 되겠네.
이 왕대는 안 보이네.
끝에 두 개만 빼면 될 것 같은데.
왕대가 없죠?
아, 제가 보니까 이게 왕이 되는 거다.
잠깐 또 밑에 빠졌네.
예, 이게 자연왕대가 되는 거다.
뭐,
제가 보니까 이건.
아니, 어떤 건 보면 이 끝에다가 왕대를 쭉 달아놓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 왕대가,
그러니까 이 알판이 왕이 되는 거라, 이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예.
예, 이건 한 봉은
거기에다가 저기를 하나, 아, 한
예.
제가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아.
봉은, 예.
지금 내가 추정이, 예, 약간,
또 이제 너무 붙이면 안 되고. 그래서, 예. 그래서 두 개만 해도 되겠네요. 저쪽에 세 개
예.
그죠, 그죠.
하고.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돌면서 밀리세요.
예,
밀면은. 자, 여기서 딱,
이건
예,
움직이지 못하게,
예.
움직이는 것만 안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것을
예,
살짝 벌려.
간격을 맞춰주고,
간격을 조금 이제 받쳐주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주고, 이제 이것은
하나, 이거를 빼야 될 것 같은데, 가운데 거는.
뭐,
두 장으로, 두 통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 개로 올리는 건가요?
예.
이렇게 하고,
예,
예.
그래서 여기다 이제 뚜껑을 덮고,
어. 예.
잠깐만요. 타크가 있어요.
예,
예.
타크가 있고,
예,
그러면 이제,
이 정도.
그러면 이제 됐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것을,
원통에다가,
예, 원래 있던 데다가, 이제 이것을 이제
말고, 말고, 말고.
뒤집어서.
전체를 같이 가야지.
네.
전체를 다 같이.
전체가.
잠깐만요. 이제 전체를 가서,
응, 전체를.
이걸 뒤집어야 되잖아요.
아니, 이제 이게,
아니, 이거 밑으로 내려가니까 한 봉은.
이대로. 네.
밑으로.
거기다 놓으면 외역벌이 들어가지, 이제.
네.
이제
아, 두 개 놓을 거죠, 여기다가.
네.
여기다 이제 이렇게 두 개를 두 나란히 놔두면은,
예, 두 통 놓을 거죠?
네.
예.
외역벌이 여기 들어가면, 네.
이제 외역들 나갔던 애들은 이제 이리 오니까.
야, 근데 이것도 양봉 원리하고 똑같아, 이거.
그렇죠. 네.
예.
문 열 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왕은 빼놓고 그 새끼들을 여기다가 놓아서.
예.
예, 이 역봉들이
그렇죠. 이제 그러면
네네.
들어오니까 이게, 예,
이제 여기 문만 좀 열어놓으면 이제 들어가겠죠.
네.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리 이제 들어가시는. 야, 야네들이 왜 여기에 붙지, 이렇게?
또 하나.
뭐,
당신이 그쪽이니까.
저한테 다?
앞에 정면이니까.
아, 그러니까, 정면이, 아, 그러니까, 입구에 쓰지 마세요.
그렇구나. 그래야 되겠네요.
입구는 무조건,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여기 이렇게 뒤로 해서
사이 벌려야 될 것 같아요, 사이.
사이를 좀 벌려야죠.
예, 입구에,
그래서 이렇게, 예, 이제, 예.
예,
그래서 이것을 조금 벌려 놓으면은, 이게 좀, 벌, 이게, 이것을 좀 통통하게 지어야 되는데 좀 얇게 지었죠.
네,
이게 화분하고 있어가지고.
자,
예.
그러면 이제 이게 고정됐고, 이거는 그냥 있는 데 놔두고, 그러면 여기다, 아니, 이거 뚜껑 덮어갖고, 뚜껑 덮고,
이건 그대로 놔두고, 예, 예, 놔둬도 되고, 예. 이걸 그대로 옮길 겁니까, 이거? 닦아치고, 예, 예, 예,
덮어치고, 그러면 이제 됐죠?
저는 이제
예.
이제, 그러면 이제, 이거
그대로 그 옆에다가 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집 돌려야죠.
예, 예, 들어가지고,
붙이니까 또, 예, 예,
예, 좀, 뭐, 붙여도 조금 해놔두면, 이제 이 판들이 이제 서로 움직이지 않게 이제 다시 제가 이렇게 테이핑이라든가 타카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냥 문 열어놓으면은 이 나갔던 애들은 이 아니면 여기 안에 들어가겠죠.
그렇지. 자기 집인 줄 알고, 전에 있던 집인 줄 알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벌통은 이제 다시
왕.
옮겨야지, 다른 데로.
뒤집어서 다시 이제 뒤집어 가지고
네, 그놈으로 먼저 해야죠.
이제
네.
다시 이쪽으로 원위치를 하는 거죠.
옮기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여왕이 살고 있잖아요.
예.
왕이
저쪽이네, 저기. 저기라고 해야 돼요.
아니.
다른 쪽으로
아, 밑에가 저거 아니에요?
뭐,
밑에가.
밑에 이제 요거 이거에다가 해서 이제 놓겠습니다.
밑에가 그거죠. 네. 네네.
이렇게 뒤집을 겁니까?
예, 뒤집어서 예, 놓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요.
전체 다.
밑에 두 개는 다 전체 다 해도 되겠네.
안 하고? 전체 다 할 겁니까? 두 개만 할 겁니까?
아, 전체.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전체.
아니, 어차피 떨어지면,
밑에 떨어지면 벌이 다 지금 여기 밑에가 지금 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예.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냥 전체를 다 갖다가
그 여왕이 또 거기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여왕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더 하나 더, 한층 더 놔야 되겠는 거 아닙니까?
이제 한층 더 해야 되겠네.
이거, 예, 지금 할 때.
한층 더 해야지. 예, 할 때,
예, 그러면은 준비 잡고 있을 테니까,
잠깐 잡고 있을 때
네.
예, 준비를 해요. 한 통 더 놔요.
한 통이 없으니까 이거 두 개를 분리해 가지고
위에 거를 하나를, 위에 거 하나를 밑으로
예.
다시 올리겠습니다.
내리면 되겠네.
아, 이게 보통 그 대박 하나가 없으니까.
아, 그러면은 지금 저기 아래 지금 두 개 있는 게 빈 거니까 차라리 저기 거 하나를 빼는 게 낫지
그럼 아니, 아까 여기까지 올라와 있잖아요, 지금.
아, 지금 다 저거
않을까요?
아니, 지금 분봉해야
다 박아놔 버렸으니까,
지금 해버렸으니까.
해야 되니까. 예, 이렇게.
일단
예.
예, 일단 여기서, 이거 하고, 일단, 반스 잡고.
이것을 이것을 하고, 이렇게 이제 됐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가 지금 이제 벌들이 좀 여왕이라든가 다 올라와 있죠.
예, 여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것을 때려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게.
예.
그럼 이제 이거 풀어가지고 또 밑으로 불으면 되고.
얘 누구예요?
숯벌 아니야?
숯벌이에요. 얘가 지금 새카만 애들?
검은 거. 숯벌, 숯벌, 숯벌.
잠깐만, 숯벌이지. 이 숯벌, 이건
지금?
숯벌, 숯벌.
숯벌. 촬영 감독 이거 찍어주세요. 이거 숯벌.
예.
예, 예,
까만 게 숯벌. 근데 지금 숯벌이 나온 이유는 뭘까요?
아,
예.
안에 있다가 이제 나온 거죠, 이제.
아니, 숯벌이
아니, 근데,
숯벌이 나온
많을지.
교미를 또 해야 되고 하니까.
이유는 종자 번식할 때가 됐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신호죠.
예, 그런 신호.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더 올리려고요.
아니요.
예.
이거 원래 두 개 있던 것을 이제 떼내고, 이제 벌을 밑으로 내리고, 이
예.
하나를 밑에다가.
빈 대박을 아래다 놓게.
아, 예, 이거 지금 비었나요, 지금?
예, 예.
아, 원래 비어 있는 것을 이거 넣었었으니까.
예, 예, 예.
좀 들고 있으세요.
가만히 있어요. 이것을 아예 좀 더 들고 가서 할까요, 작업을?
여기서 하죠?
아니,
네, 어떻게 하죠?
원래 제자리, 놀 자리.
다음 이제 제자리 있는 데가 여기가 제자리였는데,
네.
아니, 얘 놀 자리.
놓을
예.
자리를 저거 이게 얼마나 떼어놓는 게 좋을까요?
한 이 정도 끼워놓습니다. 아, 자리를 하고 이걸 만들어야 되는
예.
아니면 여기
건가?
그렇죠. 자, 개 있는 자리.
개 있는 데 있잖아요.
예.
네, 개 있는 자리.
예.
여기가 평탄 작업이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지금 원래 얘가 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것을 좀 들어보세요.
아니, 자리를 딱 해놓고 옮기죠.
나 강아지 이리 와.
그러니까 자리가 지금 원래 있던 자리입니다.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지금.
이게,
예.
강아지도 이리 와.
이게 견디지 할까요?
그러면 밑에 뭐 더 안 깔고 놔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저 벽돌을, 예.
벽돌로.
벽돌 깔고 놔야죠.
예.
벽돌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좋은 의견. 자, 비켜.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야, 너 내가 이렇게 하면은 뭐 좀 달라질 것 같다는 느낌이.
아니요, 달라들진 않습니다.
이리 와, 멍멍아.
그러니까,
저게?
이쪽으로. 또.
아니, 이렇게 놓을 거니까 옆으로 넓게, 넓게 한 게 안전할 것 같은 느낌.
예. 아, 이거 세 개를 놓죠, 뭐.
그냥.
예, 세 개를
안전하게.
예, 그렇게 하죠.
놓으면 되는 거죠.
예, 좀 너무
이놈을?
예,
낮으니까.
예, 조금.
저거 하나. 예.
예. 저쪽 그거 한 개. 예.
그러면, 아, 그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운데가 이게 좀 뚱뚱하네.
이렇게 조금
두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두 개만 해도 살짝 벌려서 놔둬.
예.
세게 하시죠. 그래도 안 돼요. 느낌.
예, 그 잘하겠죠?
아, 하나 더 넣으십시오.
더?
예.
안전하면, 네,
예, 그래도 보기가,
근데
저 균형 감각이.
예.
이게
예, 그러더라도 흙을 좀 차더라도요.
잠깐만, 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이러면, 잠깐만.
수평 이게 한번 뒤집을까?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하고 꺼면, 이렇게 하면.
아, 발로 이렇게 흙을 좀
예.
예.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예, 놓아보세요.
차서 발로, 예.
예.
닦고.
아버지 팔로 밟아보세요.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예, 됐어요. 예, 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맞았어요.
예. 가지고 그것을 옮겨놓고,
예, 맞았어요, 맞았어요.
이걸 옮겨놓자.
예. 일단 옮겨놓고 거기서 작업을 하세요.
예, 거기.
자, 하나, 둘, 자.
하나,
예.
이렇게 해야 되겠네. 예, 됐습니다.
흔들흔들 하니까, 예.
균형은 좀 더.
여기다가 뭐 받쳐야 되겠네.
이쪽으로 살짝 옮기면.
그래서 뒤다
돌멩이 같은 거 작은 거 하나 있으면 딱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됐어. 됐죠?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한번 열어볼까요?
서로.
이제
아무튼 안 돼서. 그렇지.
여기 올라왔던 벌들이 내려가라고. 반대로.
아까 브러쉬 어디 그쪽에 없어요, 혹시? 브러쉬?
아, 저쪽에 부르시, 저쪽인데.
네, 조금.
이게 빈 대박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이제 살림이 이거 넉넉치 못하다 보니까 이게 많이 준비를 못했네, 이게.
예, 예. 사모님이 빈대떡 많이, 많이 산다고 뭐라고 하시나요? 잘 안 사드시나요?
아니요, 인터넷에 품절됐었어요.
예, 그렇구나.
추가 주문했는데.
저 눈치가 많이 보입니다, 지금.
아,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예, 이게 쓸데없이 이런 것만 많이 사드리면은 이거 별로 좋아 안 하겠죠?
예, 예.
응? 응.
근데 꿀 드실 때는 그런 이야기 안 합니다. 모른 척 합니다.
근데 그렇죠. 근데 이제 꿀 들 때는 그때는 이제 먼 훗날이고 이것은 지금 현실이니까.
예, 예.
<laughs>
아, 두 개 그냥 할 거 아니었습니까? 그냥? 이거 두 개? 밑으로 내려가니까, 그렇죠.
두 개를 다 내려버릴까요?
내려가니까. 이거 할 필요 없는 거죠.
아, 그래. 그러면 두 개를 그냥 가만히 들여다 그대로 놔버리죠.
예, 예, 그렇죠. 하죠.
예, 이거 드십시오.
이게. 옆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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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제가 들고
그래갖고,
올려드리니까, 그렇죠.
네.
예,
예.
예, 일단 가만히,
그리고,
아, 잠깐만, 벌 좀 털어야,
그러니까 벌을 좀 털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그래,
털면서,
아, 밑에 깔린 게 있어서.
사이도 없는,
또 여기도 털면서
네, 슬그머니
슬그머니,
놓으세요, 이제 빨리.
놓으셔보셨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됐죠?
네. 네.
이제 갖고 이제 일단
이게 빵꾸.
이제 하고 뚜껑 이제 닫으면, 뚜껑을 살 밀면서,
아까 갖고 온 그 뚜껑. 솔로 털어서.
얘네도 지금 그 잘린 애들 바로 물어내네요. 청소하고 있네.
예.
아, 그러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닦아라.
이제 아니, 아까 나사바,
예.
여기요.
나사모, 예, 그래서,
하려마 이것도 있어.
아, 이렇게, 이거 비켜주세요.
응. 네, 그러니까.
예.
아이고야, 이거.
예. 지금 푸셨고.
하려마.
예.
이 정도면 세력이 괜찮은 거죠?
아우, 좋습니다.
오, 세력 좋은데요.
예, 그래,
예.
이거 옆에요.
이게, 아, 이제 옆에 밟아야지, 이제.
아까 옆에. 네.
그래서 문이 좀 처음이니까 좀 많이 열어놓을까요?
처음 많이 열어놔요, 지금.
네. 많이 열어놔요.
속 들어가게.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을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것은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까 타카로
다시 이제 박으면 되겠네.
어.
타카로 뿌리, 타카로.
살짝 찢으면 되겠네.
예.
이건 뭐 드라이 뭐 이렇게 바람 쭉 해가지고 덜 저기 하는 거예요?
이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소독하려고, 예, 우리 그 집이 뿌리는 거예요.
아, 소독하는 거예요.
약 뿌리는 거. 약.
아, 그래요.
예, 이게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제가 써본 중에 이게 제일, 예, 그게 제일 좋습니다.
음. 그럼, 아, 약 뿌리는 거. 아, 그래요.
보통 집에 쓰고
잠깐만요. 그래서 딱 구멍 빈틈없이 막고.
참고로 그 타카 누가 주문했어요? 어? 그건 누가 사준 거냐고요?
아, 이거요?
예.
아, 우리 촬영 기사께서 사준 겁니다, 이거. 아, 이거 좀 감당하는 겁니다, 이거. <laughs> 꼭 그걸 얘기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끼고 싶어갖고요.
그냥 일은 시키지는 않는다. 도구 정도는 준비해 준다.
예. 예.
미리.
필요한 것은 사주기는 한다.
예, 예,
예. 그래야지 또 다음에 행색을 낼 수 있잖아요.
예,
아무도 안 하고 또 뭐, 예.
예,
나중에 숟가락만 들고 나타나면
예. 아, 알아서 할 건 한다.
안 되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거를 또 이게 테이프로 감아줘야 됩니다, 이게.
그렇지.
예, 뭐, 예.
그 이제 열이 빼앗기지 말라고, 예, 테이프를 해줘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제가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그 사이 우리 이동 과정에서 문제가 됐던 애들은 이제 다 꺼내버리네요.
네.
네.
벌써. 야, 얘들 정말 청소.
청소 지금 깔끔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사를 했으니까 이제 뭐 청소를 해야 되겠죠.
네.
아, 벌통 내부에,
네, 아까 그 이렇게 잘렸잖아요. 그 이렇게 칼질하면서.
예, 벌레라든가 죽은 거라든가 이것은 바로바로 청소를 합니다.
네.
이렇게. 그러니까 안쪽에는 엄청 깨끗합니다. 벌통 내부에는.
그렇다고 봐야죠.
원래 바이러스가 없다고.
이게,
<laughs>
아이고, 너무 밑으로 박았구나.
힘이 확실히 작네요.
그렇죠.
예, 애벌레가.
근데 양봉벌보다 조금 작아요, 이게.
작아요, 이게.
예.
크기도 작고, 애벌레도 확실히.
그러니까, 예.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오늘은 원래 한 개의 벌통을 잘 길러 가지고 이렇게 자식, 예, 통, 그러니까 두 개를 만들고 또 원래 있던 통은 저쪽으로 옮겨놓은 이런 1대 2가 된 이런 자연
예. 분봉.
분봉이 아니고 인공분봉, 예, 인공분봉 하는 것을 오늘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인공분봉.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laughs>